오늘 막 들어온 경제 뉴스를 따끈따끈하게 전해드리는 갓 잡은 경제 시간입니다. 오늘은 MBC 양효걸 기자와 함께합니다. 어서 오세요.
안녕하세요. 네.
정부가 2024년 경제정책의 큰 방향을 발표했어요.
맞습니다. 오늘 정부가 이제 올해 경제정책 방향을 내놨는데 이 경제정책 방향, 그러니까 기자들은 그냥 경방이라고도 자주 부르거든요. 근데 올해 정부의 경제정책에 대한 큰 그림, 그러니까 밑그림, 청사진 이게 나왔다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예.
올 한해 이제 경제정책을 어떻게 그러면은 추진할 것이냐, 운용할 것이냐, 그리고 주로 어떤 정책에 힘을 줘서 추진할 것이냐 이런 것들이 좀 나와 있습니다.
눈에 띄는 내용이 좀 있던가요?
일단 실물 경기가 올해도 이제 가라앉을 거라는 전망이 많거든요. 게다가 당면한 위험으로는 이제 부동산이 있습니다. 그래서 이게 제일 급하고 이번에도 이제 부동산 경기를 어떻게 연착륙시키느냐에 이제 초점이 맞춰져 있거든요. 오늘 관심을 모은 거는 지방의 세컨드홈 관련 정책이었습니다.
네. 세컨드홈 정책 어떤 내용인지 소개 좀 해주세요.
일단 1주택, 우리가 이제 집이 있는 사람이 집을 한 채 더 사면 2주택자가 되잖아요. 근데 이와 동시에 다주택자로 분류가 됩니다. 그래서 우리나라 부동산 세제라든지 모든 정책이 1주택자까지는 굉장히 관대하게 설계가 돼 있거든요.
그렇죠.
왜냐하면 의식주 중에 하나이기 때문에.
예.
그래서 이제 혜택도 무주택자가 집을 빌리거나 아니면 이 사는 과정에 집중이 돼 있는데, 그런데 앞으로는 1주택자가 인구 감소 지역이라고 불리는 이쪽에 분류되는 지역에 집을 한 채 더 사더라도 그러니까 이런 세제상 이점과 1주택자로서의 혜택을 그대로 유지하겠다는 겁니다.
쉽게 말해 세컨드홈 정책은 인구 소멸 지역에 집 하나 더 사도 세금 무겁게 매기지 않겠다 이거군요.
맞습니다. 인구가 점점 감소하는 지역의 주택은 추가 구입으로 보지 않겠다라는 거거든요. 그래서 이번 정책이 사실은 여러 가지 효과를 노린 걸로 이제 분석이 됩니다. 일단 이런 혜택으로 집을 사는 사람들이 많아지면 부동산 경기 하강 속도를 조금 늦출 수 있지 않겠느냐라는 거고요.
예.
게다가 인구 감소 지역이라고 하면 아무래도 이제 서울 수도권 이걸 제외한 나머지 지역이 대부분 해당이 될 텐데 이 최근 어려움을 겪고 있는 곳이 이제 지방 분양 시장이라든지 아니면은 매매 시장이거든요. 그래서 이런 수요 측면에서 좀 도움이 될 수 있겠습니다.
이런 게 진짜 수요를 좀 견인하면 건설 경기 좀 살아나서 건설사들 지금 가뜩이나 어려운데 조금 자금 사정이 나아질 수도 있겠네요.
네, 맞습니다. 이 지방 사업장이 요즘 굉장히 어렵다는 뉴스들이 많이 나오고 있거든요.
네.
그런데 이 인구 감소 지역이라고 하면 대부분 지방이 또 포함이 됩니다. 그래서 2021년 10월 처음으로 이 인구 감소 지역을 선정해서 발표했거든요.
그렇겠죠.
그래서 5년에 한 번씩 이제 업데이트를 하는데 지난해 기준으로 보면 거의 90곳에 달하는 곳입니다.
예. 많아요? 어우.
그래서 서울과 인천, 제주를 제외하고는 비수도권 거의 대부분 이 지역이 이제 포함이 되고요. 광역시도 있습니다. 이제 광역시 중에서 보면 부산의 동구나 서구, 영도구, 그다음에 대구에서도 남구와 서구는 포함이 되거든요.
예. 아, 광역시는 구별로 이제 구분을 하는 거군요.
맞습니다. 이 지역에 일시적으로 이제 수요를 몰아준다고 하면은 지금 부동산 시장이 좀 숨통이 트일 수 있고요. 게다가 지역 건설 현장, 건설사도 좀 나아질 수 있다는 거죠.
네.
그래서 이번 대책은 지방의 인구를 어떻게 하면 유입하느냐와 이제 부동산을 어떻게 하면 부양하느냐, 이 두 가지 목표를 좀 다 잡겠다, 이런 취지인 걸로 이제 보입니다.
네. 요즘은 하도 정책도 홍보다 보니까 세컨 홈 그러길래 뭔가 새로운 줄 알았더니 간단히 말하면 비수도권 부동산 규제 완화네요.
네. 네, 규제 풀어준다는 그런 얘기고, 이게 어떻게 보면 이제 별장 개념이기도 하고 해외에서는 세컨 하우스라고 해서 굉장히 보편화돼 있다고는 하는데, 우리나라는 아무래도 집을 한 채 어디에 사든지 간에 한 채를 더 사게 되면 다주택자로 분류돼서 좀 이제 어떻게 보면 좀 불이익을 받는다라는 이제 측면도 있는 거고요.
<laughs> 예.
어떤 혜택이 좀 주어지냐면요. 예를 들어서 수도권에 9억 원 이하의 집을 가지고 있다고 하는 사람이 인구 감소 지역에 추가로 또 주택을 매입할 경우에 1가구 1주택 특례가 그대로 유지가 되는 겁니다. 그래서 이제 다주택 중과 규제에서는 이제 빠지고요.
어. 예.
재산세 세율도 내려가고 종부세 이제 공제 기준도 올라가고 해서 아무래도 장기 보유 세액 공제라든지 이런 혜택도 그대로 받을 수가 있기 때문에 정부는 이제 세부 적용 방법은 나중에 잘 가다듬어서 이제 발표하겠다 이렇게 했는데 아무래도 혜택이 많이 유지될 걸로 보입니다.
음. 네. 지방 인구 소멸도 막고 요즘 어려운 지방 건설 경기도 살리려면 이 정책적 효과를 발휘하려면 진짜 최대한 범위를 넓게 잡아야 될 텐데요.
맞습니다. 이 정부도 지금은 지금 상황이 좋지 않다. 그렇기 때문에 혜택 범위를 크게 이제 가져가야 된다. 이런 입장이고요. 일단 정부가 혜택을 유지하겠다는 인구 감소 지역에는 이제 광역시 아까 그다음에 시 단위도 상당히 포함되어 있기 때문에 자칫 이거 실제 이제 세컨 홈으로 활용하는 인구도 있겠지만 투기 수요만 몰리는 거 아니냐 이런 이제 걱정도 있거든요.
음. 예. 음.
그래서 이 세제 혜택 때문에 만약에 예를 들어서 투기 수요가 몰릴 경우에는 이제 거품이 집값에 끼게 되고 오히려 현지 주민들의 주거 비용이 올라가는 이제 그런 단점이 있을 수 있다 이런 지적도 함께 나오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번에 이제 부동산 관련 다른 세제 혜택도 있는데 아까 지금 말씀드린 건 기존 1주택자가 추가 매입하는 경우고 기존 다주택자에 대한 양도세 중과 이걸 배제하는 이제 혜택이 좀 있었거든요.
네.
그걸 이 조치가 원래 올해 5월이면 이제 끝나는 거였는데 이걸 1년 더 연장하기로 했습니다.
네.
그래서 다주택자들도 집을 팔 때 세금이 좀 가벼워질 수 있습니다.
네. 앞서 말씀 주신 것처럼 세제 혜택 주면 이것으로 투기 세력은 들어갈지 모르겠지만 하는 말씀도 잠깐 해 주셨는데 실제 세제 혜택만 준다고 그 지역에 주택 실수요자가 늘까요?
맞습니다. 그래서 실수요 같은 경우에는 살만해야 사실 또 주택을 사는 거 아니겠습니까?
그렇죠.
그래서 교육이나 의료 같은 주변 환경이 함께 좀 좋아져야 이게 수요가 늘어나는 건데 단순히 주택수에 포함시키지 않겠다고 해서 이게 지방의 부동산이 살아나겠느냐 이런 회의론도 좀 있고요.
음. 예.
아까도 말씀드렸듯이 이제 집값만 올려놓고 실제 지역 경제에는 도움이 안 되는 거 아니냐. 게다가 특히 이제 투기 세력이라고 하면 세입자 보증금을 의존해가지고 갭 투자를 하는 분들이 많이 있을 수 있는데 그렇게 되면 우리가 한 차례 홍역을 앓았던 이 전세 사기, 그다음에 이제 깡통 전세 이런 것들이 다시 또 등장하는 거 아니냐 이런 우려도 있습니다.
네. 그렇죠. 깡통 전세. 네.
뭐 세컨 홈 그래서 새로운 거라 싶긴 했던 면도 있었지만 결국 뚜껑 열어봤더니 비수도권 부동산 규제 완화인데 이런 것들은 그중에서도 특히 세제 기준으로 세제 완화를 통해서 부양하려는 건 이번이 처음은 아니었잖아요.
<laughs> 네. 네. 맞습니다. 이게 부동산 경기가 안 좋을 때마다 사실 등장하는 거거든요. 그래서 뭐 한창 좋지 않았던 2015년이나 2016년에도 사실 정부가 지금이 집을 살 때다라고 하면서 이제 각종 부동산 세제를 풀었습니다.
예.
그래서 네, 이번에도 정부가 어떻게 보면 부동산 가격을 유지하기 위해서 빚내서 집을 사라라는 신호를 시장이 좀 잘못 보내고 있는 거 아니냐 이런 이야기도 있고요.
기억납니다. 네.
사실은 주택 구입이 늘면은 당연히 주택담보대출, 그러니까 가계대출도 당연히 늘게 돼 있는데 그러면 기존의 가계대출을 관리하겠다고 하는 정부의 입장하고는 좀 안 맞는 거 아니냐라는 이제 지적도 나오고 있습니다.
네. 네. 그 더 큰 문제는 이제 주택 공급도 과연 이게 안정적일지 그 걱정도 잠깐 있잖아요.
네, 이게 수요 진작책이거든요. 지금까지 말씀드린 거는. 근데 지금은 주택 공급도 잘 안 되고 있다라는 거고, 최근에 이제 LG 경영연구원에서 낸 자료를 보면은 올해 전망치를 했는데 경제 성장률 자체는 한 1.8%로 굉장히 보수적으로 잡았습니다. 그리고 수출은 한 2% 정도 성장을 할 거다. 좀 회복세를 보일 거다 이렇게 전망했는데 유독 건설 투자가 마이너스 성장을 보일 거다 이렇게 이야기를 했거든요.
네.
그래서 정부가 이제 건설 경기 회복을 위해서 SOC, 그러니까 사회 간접자본 집행을 상반기 중에 굉장히 서두르기로 했습니다. 이것도 경제정책 방향에 이제 들어가 있고요. 일단 건설 경기가 좋지 않으니까 민간 건설사나 기업들은 당연히 건설 투자를 줄일 거다라는 거고, 그 빈틈을 어떻게 보면 SOC 예산이라든지 아니면은 공공투자 예산으로 최대한 이 빈 곳을 빈자리가 이렇게 드러나지 않도록 막아보겠다 이런 이제 의도를 읽힙니다.
음. 네. 건설 얘기해 주신 김에 오늘 안 얘기할 수 없는 소식이 하나 있죠. 바로 태영 어떻게 돼가고 있습니까?
네. 일단 태영이 그 워크아웃에 좀 진통을 겪고 있습니다.
예.
왜냐하면 워크아웃이 우리가 워크아웃 들어가겠습니다 한다고 바로 들어가는 게 아니고 이 돈을 빌려준 사람들, 채권단의 동의가 필요한 건데요.
그렇죠.
채권자 75%의 동의를 받아야 돼서 사실은 어제 윤세영 태영그룹 창업회장이 직접 설명회에 참석해서 이제 설명을 했습니다. 우리 살아날 수 있다, 도와주십시오 했는데 창업회장이 눈물을 보여가면서 이제 호소를 했지만 이 주채권은행의 산업은행을 비롯해서 이 채권단의 분위기가 굉장히 냉랭했고요.
예.
특히 오늘은 금융당국에서 강한 반발성 발언들이 이제 쏟아졌습니다.
그랬더라고요. 이복현 금융감독원장은 아주 작심하고 비판했던데요.
예, 이게 참 어떻게 보면 이제 원장이라는 지위에 있는 분들이 쭉 많았지 않습니까? 근데 굉장히 강한 어조를 보였단 말이죠.
예. 네.
그래서 신년 기자간담회에서 어떤 이야기를 했냐면은 태영 오너 일가가 수천억 원의 자산이 있으면서 워크아웃 계획에는 단돈 1원도 내지 않고 이미 밝혔던 약속도 지키지 않았다라고 비판하면서 창업회장까지 나와서 뼈를 깎는 노력을 하겠다고 했는데 사실상 채권단 입장에서 들어보면 이게 자기 뼈를 깎는 게 아니라 남의 뼈를 깎는 걸로 들리는 거 아니냐라고 이제 날선 반응을 굉장히 보였습니다.
예. 음. 네. 그만큼 태영이 내놓은 자구안이 부족했다는 거겠죠?
맞습니다. 핵심 자회사인 이제 SBS, 그다음에 실제 이제 지분 매각이나 총수 일가의 사재를 얼마큼 탈 것이냐, 얼만큼 내놓을 것이냐, 그러니까 자기 희생을 얼만큼 할 것이냐가 관심사였는데 사실상 구체적인 안이 여기에서는 도출이 안 됐습니다.
예. 예.
그냥 열심히 하겠다, 살려보겠다라는 것만 이제 이야기를 했기 때문에 특히 SBS의 지분 매각이나 이런 것들에 대해서는 굉장히 이제 선을 긋는 반응을 보였거든요.
음. 음.
그러면 채권단 입장에서는 이게 진정성이 좀 떨어지는 거 아니냐.
예.
우리가 과연 워크아웃을 동의해준다고 해도 이게 어떻게 보면 제대로 살아날 가능성이 없다.
음.
우리만 피해본다라는 이제 인식이 좀 퍼졌던 걸로 보입니다.
만약에 이제 채권단에게 이제 태영 측에서는 자구안을 추가로 내놓긴 하겠습니다만 채권단이 이걸 만족하지 못하면 어떻게 되나요?
네. 일단 워크아웃이 진행이 안 되고 바로 법정 관리로 들어가는데 전에도 한번 설명드렸겠지만 이제 법정 관리로 들어가면 제3자한테 경영을 위탁하게 되고 이 경영권을 뺏깁니다.
음. 예.
그래서 어떻게 보면 그동안의 어떤 수주라든지 영업 활동을 할 수 없게 되기 때문에 협력업체들의 피해가 좀 우려가 되고요.
아. 음.
사실상 지금까지의 데이터만을 봐도 이제 워크아웃보다는 법정 관리가 굉장히 회생 가능성이 현저히 떨어지거든요.
예.
그래서 어떻게든 좀 채권단 설득할 만한 자구책이 나오기를 좀 바라봅니다.
음. 워크아웃을 들어가야 되는구나. 음. 알겠습니다. 관련 내용들 계속 변해갈 것 같으니까 다음 주에도 좀 챙겨주세요.
네, 알겠습니다.
네. 지금까지 양효걸 기자였습니다. 오늘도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